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성 WBS 5월 뉴스입니다. 지난 4월 14일 우리 학교 학생들은 봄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봄 현장 체험학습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였습니다.
옷이 이렇게 말려진 게 신기해요. 그러면서도 재밌어요.
1, 2학년은 상림, 3학년은 사천우주박물관, 4학년은 대구과학관, 5학년은 다볕자연학교, 6학년은 황석산성에 갔습니다. 지난 4월 5일 8시부터 8시 40분까지 우리 학교에서 교육장님의 교통지도가 있었습니다. 우리 위성초등학교에서 교육장님과 장학사님 등 교육지원청 직원분들이 나오셔서 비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등굣길을 지켜주셨습니다. 학생들에게 반갑게 인사하며 웃어주시는 모습에 기분 좋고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었습니다.
위성초등학교 학생들 늘 씩씩하게 자라는 모습이 늘 자랑스럽습니다. 학교를 오고 갈 때 늘 교통안전에 신경을 꼭 쓰셔서 여러분들의 몸을 여러분들 스스로 보호해서 학교 생활을 건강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교육청에서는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홍보도 하고 또 지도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늘 행복한 그런 학교 생활 되기를 바랍니다.
4월 10일에서 4월 21일까지 우리 학교에서 학부모 상담주간이 있었습니다. 1학기 상담주간은 전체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교실로 직접 방문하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의 작품을 보시고 뿌듯해하셨으며 선생님을 만나서 아이들의 학교생활 이야기를 들으시고 믿음직하고 안전하게 학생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4월 21일 체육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우리 학교는 역도, 태권도, 육상, 축구, 농구 종목에 출전하였습니다. 학교를 대표하는 학생들은 학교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태권도에서 김민성, 김태양, 한지성 학생이 1등을 차지하였고 김태영, 정다인 학생은 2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육상에서는 계주 1등, 높이뛰기 3등, 멀리뛰기 4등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역도는 박다현 학생 2등, 윤준호 학생과 이혜인 학생이 3등을 했고 단체전인 농구와 축구도 3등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지금까지 위성 WEBS 5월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